한국인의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무. 비타민씨는 물론이고 영양 가득한 채소인데요. 청정화천에서 직접 재배한 무로 볶음 무차를 개발해 특허를 받은 윤경순 씨를 만나봅니다. 화천군 화천읍, 봄을 기다리고 있는 작은 시골 마을인데요. 직접 농사를 짓고 가공식품까지 만든다는 집을 찾아갔습니다. 깨끗하게 씻는 것은 역시나 무. 윤경순 씨는 화천에서 직접 농사지은 무로 액상차를 개발했습니다.
제가요, 오래전서부터 무의 좋은 성분을 반찬 아닌 음, 무 성분을 먹을 수 없을까 그거를 연구하다가 무말랭이 볶음차를 하게 됐어요. 제가 이걸 무말랭이 차 만들려고 써는 거예요.
가장 단단하고 달콤하다는 가을 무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청정화천이니까 가을 되면 일찍 춥고 한 곳이니까 아무래도 무가 단단하고 달죠. 요 정도 크기로 잘라야 볶는 과정에서 그 물을 끓였을 때 침전물이 생기지 않아요. 특허 과정에서도 이게 써는 크기가 심사에 좌우가 되더라고요.
특허 등록을 마친 무차, 어떻게 개발했는지 궁금한데요.
무와 감초를 가지고 볶음 무차, 무말랭이차 개발한 윤경순입니다. 제가 학교 급식을 삼십 년을 하고 퇴직을 했어요. 했는데 아, 조리사로 일하면서 어, 무로 이용하는 음식도 많았어요. 그랬는데 무가 들어간 음식은 아이들이 안 먹어요. 안 먹으니까 안타깝죠. 안타까워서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싶어가지고 무말랭이를 만들어서 볶는 과정이면 그게 구수할 거고, 또 거기다가 감초를 조금 가미를 하면 약간 단맛이 나서 아이들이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그런 점을 보완해서 제가 직장에 있을 때부터 연구를 해서 어, 특허는 받았으나 시설 문제가 없어서 못하고 있다. 이제 요번에 화천군 농업기술센터 가공센터의 도움을 받아서 이거를 출시하게 됐죠. 받기는 이천십이 년도에 제가 특허증을 받았죠. 그러니까 뭐 한 십 년 넘겨 뭐 출시를 못하고 있었던 거죠. 그랬는데 요번에 이제 가공센터는 지은 지는 뭐 한 오, 육 년 정도 사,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또 그 시설을 쓰노라니 또 뭐 농업인이어야 되고 경영체 등록이 돼야 되고 뭐 그런 과정이 뭐 복잡하다 나니까 이제 준비가 돼서 <laughs> 가공센터를 이용하게 되, 된 거죠.
정말 어렵게 받은 특허이기 때문에 뭐 나중에는 어떻게 되든 간에 출시는 한번 해보자. 또 여러분한테 한번 보여드리고 싶다. 포기 못하는 이유가 그 이유였을 거예요. <laughs> 출원은 이천십 년에 했고 변리사가 비용이 너무 비싸요. 비싸서 변리사 비용 없이 제가 혼자 하다 보니까 시간이 한 일 년 반, 이 년 반 정도 걸렸어요. 그 용어가 달라요, 우리네하고. 그러니까 첫 번에는 그런 거에 대해서 계속 거절이 반려가 되니까 뭘 알아야 반려를 했는데 어떤 이유를 알아야 되는데 특허청 용어라는 게 또 따로 있더라. 그래서 어, 전문가의 손을 안 빌리고 제가 혼자 그거를 오랜 시간에 걸쳐서 하다 보니까 그 반려당할 때 딱 우편이 왔을 때 기대감을 갖고 딱 뜯었는데 또 반려야, 반려가 된 거야. 아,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해야 또 다음에 이거가 됐나. 계속 한 이 년간을 왔다 갔다 하다 이제 뭐 마지막으로 정말 전화 딱 요번에 특허장이 나갑니다 할 때 우편 딱 왔을 때 진짜 그 뜯어본 기쁨이라는 거는 뭐 만천하에 다 얻은 그런 기쁨으로 이제 특허장을 받았죠. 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특허권자도 저고 발명자도 저고, 왜냐면 이제 변리사나 남의 손을 오이엠을 주지 않고 혼자 발명했다는 요게 증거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 볼 때 굉장히 뿌듯하고 자부심을 느끼죠. 나도 이런 거 어려운 걸 남의 손 안 거치지 않고 내가 해냈구나라는 거를 뿌듯함을 느껴요.
특허증을 받기까지 이 년, 그리고 제품을 출시하기까지는 무려 십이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는데요. 혼자 모든 과정을 기다릴 수 있었던 건 자신의 레시피에 대한 자부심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또 너무 센 온도에서 말리면 무말랭이가 또 맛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고온이면 또 무말랭이가 딱딱해지고 하니까 오십 도에서 말려요. 오십 도에서 이 이십사 시간 정도.
무의 크기, 건조하는 온도와 시간까지 수없이 많은 연구와 시도를 통해 알아낸 최적의 조건입니다.
이거가요, 건조기에서 어, 말려가지고 요거 이제 햇볕에다가 제가 어, 한 보름 정도 말렸어요. 말리면 아까 무말랭이가 요렇게 건조가 돼요. 어, 햇볕에서 또 좋은 영양가가 많이 흡수돼야 되니까 저는 한 이 주 정도 말려서 이제 다시 이거를 가서 덮어 오는 거죠.
마음에 드세요, 이대로?
아, 그럼요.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해놓으면 정말 말랐을 때 기계에서 꺼냈을 때 너무 기분 좋죠. 기분 좋아가지고. 그리고 또 그 이것이 이제 화천군에 어, 볶는 시설이 아직 이제 없다 보니까 횡성 가서 이거를 해오는데 거기 사장님도 너무 마음에 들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참 진짜 이런 거 해서 완성품을 볼 때는 너무 기분이 좋죠. 이렇게 이게 이제 공장에서 볶은 거예요. 볶아서 또 다시 가공장 공장으로 가서 가공 공장에서 스퍼치 돼서 이제 어, 액상차로 추출이 돼서 오는 거죠.
볶는 과정은 횡성의 한 공장, 감초를 더해 추출하는 과정은 화천군 가공지원센터, 모두 안전관리 인증 해썹 공장에서 제조하는데요. 파우치 형태로 돼 있어 어디서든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집에서도 직접 무말랭이를 볶아 따뜻한 물에 우려내 차를 만들 수는 있지만 항상 일정한 맛과 농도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건 윤경순 씨의 연구 결과겠죠.
이게 처음 출시되는 날은 막 밥을 못 먹었어요. 얼마나 그냥 기분이 좋고 떨려, 떨리고 설레었었죠.
사업가로 변신한 윤경순 씨. 이웃에서 함께 농사를 짓는 주민들도 관심이 많은데요.
무를 처음에는 후라이팬에다 볶아봤어요.
아,
볶아봤는데 또 속까지 노래야 이게 구수한 맛이 나지 또 안 나더라고. 그래서 또 뻥튀기를 튀겨 와봤어.
음. 예, 예, 예.
뻥튀기를 튀겨 와보니까 또 끓이고 나면 밑에 침전물이 생겨.
아, 맞아. 아.
그래가지고 다시 고압으로 찌는 듯이 하면서 볶는 거예요, 이 시설을.
보면은 뭐 뭐라 그래 그 저 깡지처럼 이런 게 하나도
보리차.
어, 깨끗해.
없고.
네.
예, 예.
이 여과기를 다 걸쳐 나오는
맛도 구수해, 끝맛이.
음. 예, 예. 가공하는데 농가에서는 개인적으로 쉽지 않은 그 어, 지금 그 상태인데 하루 이틀 전에 나온 게 아니라 제가 알기로는 몇 년 전부터 이게 준비를 하신 것 같고, 그래서 보통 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또 혼자 분께서 과연 이걸 해내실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저도 오늘 뭐 이 자리에 와서 형수님을 뵙고 대단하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틀림없이 이 무차가 여러분들한테 많이 다가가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세대에서, 그러니까는 사십삼 년 돼서 바로 옆집에 살았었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여지까지 친하게 같이 <laughs> 여지까지 온 거야. 왔는데 이거 하는 거 보고 나 깜짝 놀랐어요, 진짜. <laughs> 난, 나는 생각도 못해, 이런 거, 진짜. 근데 진짜 <laughs> 앞으로 진짜 <laughs> 많이 저거 팔고 했으면 좋겠어, 나도.
음.
알았어. 응, 아유.
오랜 기간 준비해온 정성을 아는 사람들이 있어 힘이 됩니다. 이제 포장 작업을 마치면 소비자에게 전달되는데요.
포장을 해서 이제 택배를 보냅니다. 소비자들한테. <laughs> 받아보시는 분 받아서 드시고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잘 키워낸 자식 같은 무차 정성스럽게 포장합니다.
이거를 연구하고 할 때는 이제 포기도 많이 했었어요. 그랬는데 아, 포기하면 안 된다. 이 좋은 거를 이제 소비자들한테 먹이고 또 우리 아이들한테도 먹이고 그래서 어, 정성껏 이제 무 심고 말리고 또 포장 이렇게 해서 택배 보낼 때는 무슨 잘 키운 자식 어디 보내는 것처럼 마음이 뿌듯하죠, 뭐.
긴 시간 동안 노력 끝에 자신의 꿈을 이뤄낸 윤경순 대표.
제가 이제 육십 세에 퇴직을 하잖아요. 퇴직을 하면 한창 일할 나이니까 제이의 직장으로 요거를 해보면 좋겠다라고 이제 연구를 했죠. 근데 퇴직하고 금방 되지는 않았지만 이제서라도 뭐 출시가 돼서 나오는 게 너무 기쁘죠.
윤경순 씨의 도전은 이렇게 다시 시작됩니다. 아삭하고 달콤한 화천 무의 변신. 꿈꾸고 도전하는 강원 농업인을 응원합니다.